다음날 오후 1시.
안돼, 힘들어.
나 어차피 12시, 12시 반쯤이면 문치안도 갈걸?
자야 돼.
어떻게 타야 내가? 위도 간다. 짱년아. 위도 쳤다. 위도 3층? 나 힐. 겐지 초계피.
야, 겐지 딸피.
야, 뭐, 디바, 디바, 초계피, 디바, 초계피.
아, 아깝다, 씨발.
야, 디바 조져봐. 디바 부조야. 아니, 디바, 개새끼들아.
디바 컷.
우리 아나가 밑에 있어갖고, 근데. 나,
아, 씨발, 겐지 새끼 뒤졌어.
우리 아나 어딨냐?
겐지 화물이야. 왼쪽, 오른쪽에 디바? 아, 씨. 야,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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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야, 아나 초계피였는데. 아, 근데 메르시한테.
아니,
위도 어디야? 위도 찾았다.
아이, 초월을 왜 그렇게 써요?
어? 이걸 쳐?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도 보자.
아,
메르시 컷. 힐 밴인데?
내가 은이야.
내가 은인데 싫어하지 마세요.
은이야.
겐지 초계피였는데? 아니, 우리 아나 뭐하는데.
아, 두 명 땄는데.
도와 좀 주세요.
하나 컷.
위도 2층.
아, 씨발, 위도.
아니, 디바 필인데. 맥크리 올라온다. 맥크리 올라온다. 맥크리 올라온다. 맥크리 빠졌어. 아, 씨발, 족같네.
저 4금임 지금. 그리고 A 뚫었는데 원시보면 수치가 5야.
위도우 뒤에 있는데, 위도우.
예?
뭐해, 씨발, 야.
어디? 왜?
위도우 왼쪽에, 위도우 왼쪽에.
안 보이는데? 아니,
쟤 뭐하냐. 왜 혼자 가.
어, 그럴
그럴 수 있죠.
같이 가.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지.
맥크리 혼자.
어디야?
앞에, 앞에 정면. 보고 나왔네.
위도 위치가 어디야? 왜 안 보여? 정면에 있다.
아, 씨, 붙었다.
위도 왼쪽 구석. 내가 막 위도 개피. 나 heal heal heal. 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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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아니, 아나 부조화 걸렸어, 부조화 걸렸어.
위도 컷.
나이스.
그래, 개 잘하네.
테레는 잘하는구나.
미친놈인가?
왜 오고 있다는데? 저기 찾다.
운지한다, 운지. 아니야?
했어.
아닌가?
네.
됐다.
좀만 기다려봐. 바로 들어가서 원시분노 그냥.
아, 좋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시스템 정상 작동.
라인필, 라인필. 왼쪽 위도.
위도 어디야?
왼쪽, 왼쪽, 왼쪽. 입구.
왼쪽? 안 보여.
들어갔나봐.
어, 씨발.
이걸 말하지.
아, 진짜.
말했으면. 아니, 오른쪽에 있는데, 씨발?
야, 씨, 그럴만해. 알려줘. 감사합니다.
다 개웃기네. 송 하나 이기지도 못할 거면서 그냥 도와달라고 하지. 끝까지 혼자서 개기다가.
어, 이겼어, 다. 근데 내가 한번 실수했어.
<laughs>
위도우 정면.
뭐야, 얘네.
뭐야, 컷.
위도우 왜 저기 있어?
아이씨.
아니.
나 꼈어, 꼈어.
들어와도 개피고.
근데 위도 땄어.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야, 송하나 따야 돼, 송하나 따야 돼, 송하나 따야 돼. 아니, 저기 송하나. 뒤에 둠피 있다? 야타님 뒤에 둠피 있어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성현아, 메르시 잡아! 아이, 병신아!
아.
아, 대단하네, 저 새끼 진짜.
<laughs>
존나 대단하다, 미친 새끼.
그럴 수 있지. 메르시 존나 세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이거 뭔데 또?
빼요, 빼, 빼, 빼.
어, 뭐야, 한 방이네?
어? 나는 왜 죽어?
뒤 바뀌어야 돼, 뒤 바뀌어야 돼. 깼다.
가자, 가자, 가자.
빠르게 가자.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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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오른쪽 하나, 오른쪽 하나.
하나 컷.
죽어라, 개새끼야. 아, 진짜 아까 지렸다. 내가 다 녹화해놨다.
야, 원숭이 개 잘하죠.
성현아, 내가 녹화 다 해놨어. 필 메르시 위도우로 못 잡는 거.
<laughs>
아니, 그건 너무 세더라고.
뭐가 너무 쌤.
<clears throat>
여길 다시 보게 될 줄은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아이, 씨발.
적의 공격까지 30초.
뭐하라고.
게임 시작. 싸우고 싶어 죽겠네.
오늘 뭐 용검 4kill 이상 한 거 있어?
있어.
나 겐지를 안 했는데?
팟지는 많이 먹었어. 게임을 져서 그렇지.
그래? 이따가 올려주면 봐봐. 존나 멋있어, 진짜로.
그렇군요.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어우 씨발.
또 뒤지죠? 아니 미친놈아.
안 뒤져. 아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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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에바다, 에바다.
아니 이게 왜 뒤지지?
야, 아나 죽었어. 우리 빼야돼.
네.
빼, 빼, 빼.
제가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아, 나 안 왔냐?
왔어, 왔어. 이제 내가 일단 한번 힐링 안 돼.
어우 씨발 존나 아파.
일단 뛰어야 되는데 내가 지금 체력이 없어.
위도우, 위에. 아이, 씨발, 진짜, 존나, 저가 좀요.
이더컷 이더컷.
아, 나 또 뒤졌어.
아 씨발.
어, 좆됐다.
아니,
에반데.
지랄하네, 씨발.
하루 종일 뒤지는데? 일단 기다려봐. 우리 아나 이제 나왔어. 디바도 이제 나온다.
아나가 하루 종일 뒤지네.
제 말이 말입니다. 괜찮냐 이거?
괜찮은데?
오. 아, 근데 우리 아나 또 죽었다.
3명 컷.
<laughs> 준비.
어사야, 깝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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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깝치마.
야야, 빼, 빼, 빼.
와, 씨.
아, 병신 새끼야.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근데 살렸다. 아니, 이거 나 아니었으면 뒤졌어요, 미친놈아.
내가 메텔큐를 키니까 씨발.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야, 송하나 잡아. 나이스.
컷.
원숭이, 원숭이.
어우 씨발 깜짝이야.
실례했습니다.
우와 씨발.
야타님. 야, 이 개새끼야.
이건 좀 어이없었다.
아나 좀 봐주세요, 잘. 물린대요.
디바 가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나이스 초월.
아니, 이게?
둠피스트 오른쪽. 둠피 저거 둠피스트.
야 다음 투피 딸피 투피 딸피 투피 딸피. 아 제발.
이거.
아 힐 좀 줘 제발. 아 투피 딸피였는데.
딜러가 근데 지금 둠피 잡기 너무 안 좋아, 우리가. 둘 다 딜러 둠피한테 너무 약해.
야, 나 뒤지겠다.
아. 아니, 바티스트 브리기트 뭔데, 씨발.
야, 끔찍하다, 씨발, 이게 뭐냐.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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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설마 쐈어?
바꿔야겠다. 뭐해? 솜브라 할게.
어, 섰어.
메르시 없어, 메르시 없어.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좆됐다. 원숭이, 원숭이 해킹. 디바 해킹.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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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뻥. 아이, 씨발.
영웅이여,
디바 뻥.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콩하나 개피. 아나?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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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 같이 때리면 잡아. 메르시 힐하고 있어.
아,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메르시 보다, 메르시, 메르시 보다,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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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나이스, 막았다.
원숭이.
둠피, 둠피, 둠피. 원숭이 둠피.
잘 가요.
둠피, 둠피 해킹, 둠피 해킹, 둠피 해킹. 야, 제발. 컷, 네. 나 공원.
야, 어디 갔어? 여기 있네.
메르시, 아니, 모이라 해킹. 모이라 컷. 아, 메르시구나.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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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C9 조심, C9 조심.
응.
갈 준비할게.
어딜 가? 저승가?
해킹. EMP, EMP.
EMP 한번 보고.
Go go, go go. 먼저 날려.
야, 위에 가봐, 위에 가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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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나이스.
야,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뭐 리퍼 있는데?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티바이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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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바이킹.
뒤에 리퍼 병신아.
아.
원숭이 개피.
공 너무 쏜다.
리퍼 오른쪽.
리퍼 어디였어?
아, 그 뭐냐, 그림자 같이 있다.
그림자 분신 썼다고 할 뻔했지. 야, 우리 모이라 없다. 천천히.
예, 너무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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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예.
리퍼 어디 분신? 왼쪽 위.
원숭이 녹여봐. 궁이 또 있냐, 씨발, 이 새끼는.
원숭이 피 너무 많아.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야, 윈스턴 해킹. 나이스.
디바 갈게, 디바 갈게, 디바 갈게.
뚜빼기, 뚜빼기, 뚜빼기.
디퍼, 디퍼. 허허.
아, 뚜빼기, 뚜빼기, 제발.
네.
나이스.
오케이.
EMP 온.
잠깐만.
디바 펑. 나 방, 갈 준비할게.
오케이, 오케이. 근데 얘네 좀 많이 퍼져있다.
야, EMP 자폭 간다? 야, 자폭 간다? 자폭 간다? 자폭 간다? 살려줘.
빠.
아, 씨발.
나이스. 킬로고 다 나죠?
쓰레기 새끼.
나이스.
잘했어.
솜브라가 역시 최고죠.
최고의 플레이.
팟지도 봐.
귀신 같네.
뭐야? 야, 미쳤는데?
오. 카드는 없네, 개 못해서.